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개인 연습생 볼지부 석화
뿌띠 윤성입니다.
그럼 히든박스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뭐야? 뭐야?
강석화 미역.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뭘까?
뭐야, 왜 이렇게 커? 이건 뭐야?
진짜 보고 싶다.
어? 분리되는데?
이거 미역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날 깨물었으면 좋겠어.
이게 뭐야?
살아있진 않은데.
어, 뭐야?
이게 뭐야?
어, 뭐야? 파닥파닥 되는데? 아닌가?
이거 미역 냄새 아니야? <laughs> 너무.
어, 뭐야? 아, 뭐야? 아, 니, 어, 나,
이거 미역 아니야?
뭐야? 물고기 아니야?
다시마.
아.
오! 어, 이거를 박수를 치고 싶은데. <laughs> 미공개 셀카 업데이트 건을 받았네요. 어, 몇 분 남았어? 저는 개인연습생 강석화입니다. 여러분 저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울림이 윤성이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너 어떻게 알았어?
어.
아, 뭐야?
미역이랑 다시마 차이.
야야야야. 어. 야야, 뭐해?
어, 맛있겠다.
다시마가 파닥거렸어요. 파닥거리는 넌, 넌가?
안녕히 계세요. 하나, 어, 하나, 아, 아, 하나, 둘, 셋.
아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